표는 철수네 가족 사이의 ABO식 혈액형에 대한 혈액 응집 반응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철수의 혈장에는 ABO식 혈액형에 대한 한 가지 응집소만 있다. 그리고 이제 이, 어, 표가 주어졌습니다. 어, 이제 이러한 문제도 쉽지 않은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방식은 이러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이제 일단은 가능한 한 경우의 수를 다 따져보시고, 그리고 그 가능한 경우를 직접 문제에 대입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이게 이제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문제 조건에서 철수의 혈장에는 어느 한 가지 응집소만 이제 들어있다고 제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게 가능한 경우는 어떤 것인지 따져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ABO식 혈액형을 얘기를 할 때, 어, 이제 응집원 A와 응집원 B, 그리고 응집소 알파와 응집소 베타가 이제 사람마다 다르게 들어있고, 이제 이것이 어떻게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이제 네 가지 혈액형이 결정이 되는 것이죠. 일단은 자, 첫 번째로 이제 응집원 A가 있고, 응집원 A가 있다면 응집소 알파는 없는, 없는 것이고, 자, 그리고 그죠. 그다음에 응집소 베타가 이렇게 있는 경우, 자, 이런 조합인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런 경우를 우리는 A형이라고 이제 부르는 것이죠. 자, 다음에 자, 응집원 적혈구 표면에 응집원 B는 있지만, 이제 그리고 혈장에는 응집소 알파가 있는 경우, 자, 이런 경우를 우리는 이제 B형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그리고 적혈구 표면에 응집원 A와 B가 이제 모두 존재하고, 이제 이런 경우는 응집소 알파 베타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제 혈액 내에서 응집 반응이 일어나 버릴 테니까요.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알파 베타가 모두 없는 경우가 되겠죠. 자, 이런 경우로 우리는 에이비형이라고 이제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적혈구 표면에는 응집원이 없고 대신에 이제 응집소 알파와 베타가 이제 모두 있는 경우, 이제 이런 경우를 이제 O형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어, 응집소 중 한 가지 응집소만 들어있는 경우는 어떨까요? 바로 이 경우가 되겠죠. 그러니까 A형 또는 B형인 경우에만 어느 한 가지 응집소만 이제 들어있게 됩니다. 따라서 어, 철수가 가능한 경우는 이 두 가지 경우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 중에 한 가지니까 일단은 이제 그렇다면 철수가 A형이라고 가정을 해보고 문제를 접근해 보는 것입니다. 일단 철수가 A형이라면 철수의 혈장에는 응집소 베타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철수의 혈, 적혈구 표면에는 이제 응집원 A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어, 표에서 이제 어, 그 응집하는 결과가 몇 가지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추리를 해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아버지의 적혈구와 철수 혈장과는 응집 반응이 일어났기 때문에 아버지의 적혈구에는 이제 그쵸? 어, 베타와 응집하는 응집원 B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어머니의 적혈구도 마찬가지로 응집 반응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제 철수 혈장과요. 따라서 어머니도 적혈구 B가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나와 있는 나머지 걸 보시면 어머니의 혈장과 철수의 적혈구와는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죠. 자, 그렇다면 어머니 혈장에는 응집소 알파가 없게 되는 것이죠. 자, 보시면 이제 어머니의 적혈구에는 응집소 B가, B가 있는데 B가 있다면 응집소 베타가 들어있으면 안 되겠죠. 어머니의 혈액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를 어, 유추하면 어머니는 알파도 없고 베타도 없다. 그죠? 응집소가 모두 없는 혈액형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 경우는 자, 이 경우가 되겠죠. 따라서 어머니의 적혈구, 어머니의 혈액형은 에이비형임을 알 수가 있다. 자, 따라서 어머니의 혈액형은 에이비형이고요. 이제 이러한 과정을 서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문제 이제 기역과 니은을 어, 이제 살펴봐야 될 텐데, 일단은 어머니의 혈장에서는 이제 응집소가 아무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버지의 혈액형이 상관없이 항상 이제 응집 반응은 일어나지 않겠죠. 따라서 니은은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 혈장과 어, 철수의 적혈구가 어떻게 반응이 되는지를 이제 알아봐야 될 텐데, 음, 일단은 어, 아버지의 적혈구와 철수의 혈장과는 응집 반응이 일어났기 때문에 적어도 아버지와 철수는 같은 혈액형이 아니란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혈, 같은 혈액형이라면 이제 응집 반응이 이제 일어나지 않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아버지의 혈장과 어머니의 이제 적혈구와는 이제 그쵸, 응집 반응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적어도 뭐냐면, 자, 어, 어머니의 적혈구에는 A, B가 모두 있을 텐데, 그쵸? 근데 이제 어, 이 응집 반응이 일어나려면 아버지에서는 혈장에서는 적어도 알파 또는 베타 중 어느 한 가지는 들어 있어야 되겠죠. 근데 한, 한 가지는 들어 있어야 되는데 철수와는 다른 혈액형이기 때문에 다른 철수와는 다른 응집소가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런 걸 유추해 봤을 때 아버지 혈장과 철수의 적혈구와는 응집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기역은 이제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기역은 플러스, 니은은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